공직선거법에 이제 후보가 이제 본인이 당선되고 상대방을 낙선시킬 목적으로 본인의 경력을 허위로 한다든가 또는 재산 가족관계 허위로 한다든가 뭐 이런 건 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 이제 행위에 대해서 어떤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그래서 유권자들의 어떤 투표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되면 처벌하도록 돼 있는데 대표적으로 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조희대가 한 희대의 난, 그것도 역시 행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을 뭐 안다 모른다 뭐 골프를 쳤다 안 쳤다 그 거짓말했다 해가지고 뭐 조희대 대법원에서 막 유죄 취지 파기환송하고 이제 그 조문 관련된 건데 이제 그 3년 전 2022년 3월 9일 날 윤석열이 대통령 당선되었던 그 대선 과정에서 윤석열이도 여러 토론회라든가 이런 데서 장모 최은순 씨가 뭐 단돈 1원도 뭐 뭔가 사기친 게 없다. 뭐 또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김건희 자기 부인이 뭐 손해봤지 이익 본 것도 없다. 또 뭐 건진법사라는 사람을 나는 알지도 못한다. 또 윤대진 본인은 대륜이고 윤대진 검사는 소륜이라 할 정도로 제일 가까운 검사인데 윤대진 친형 관련해서 뭐 같은 특수부 출신 변호사를 소개시켜주고 했는데 뭐 나는 그런 적 자체가 없다. 이런 허위 사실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이 고발도 했고 또 서영교 의원님이 몇 달 전에도 이거 반드시 기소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했는데 그러나 잊어먹고 있다가 이제 마지막 업무로 김건희 특검이 마지막 업무로 요 건진법사 모른다는 부분하고 그 윤대진 검사 관련해서 변호사 소개했다든가 이런 것 자체를 모른다. 그 두 가지가 허위다 해서 기소를 한 건입니다.
자, 김건희 특검은 16개의 김건희 혐의에 대해서 수사를 하기로 했고, 뭐 그것이 미진하다, 충분하다, 뭐 논란이 상당히 많고 또 종합특검으로 넘어가게 돼 있는데, 이 수사 과정에서 이제 윤석열에 대한 대선 토론회 또는 대선 이전에 있었던 내용을 가지고 이제 기소를 했다는 게 좀 특이해서 우선 그게 무엇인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왜 이 시점에 민중기 특검이 이렇게 기소를 하게 된지 변호사님 설명을 좀 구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일단 2021년 12월 14일입니다.
네. 네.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전 용산 세무서장입니다. 윤우진이라고 이름이 기억이 나는데요.
맞습니다.
이 사람에게 윤석열이 직접 변호인을 소개해줬다.
맞습니다.
그 윤우진의 친동생이 윤대진 이제 검사지 않습니까?
검사. 네.
아주 유명한 특수부 출신 검사였는데 요와 관련된 내용의 질문을 했는데 나 그런 적 없다라고 한 사건이 하나가 있고요.
맞습니다.
두 번째는 2022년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대선이 한참 레이스를 펼치고 있을 때 2022년 11월, 그냥 1월 17일 날 불교 리더스 포럼 출범식 인터뷰에서 건진법사 전성배를 아느냐라고 이제 물었는데 알지 못한다라고 이제 하면서 이게 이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뭐 유포다 뭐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겁니다.
네. 아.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은 어떻게 보면 좀 김건희 특검과 별도로 있는 존재하는 것인데 왜 이것을 민중기 특검에서 이렇게 전격적으로 기소를 했느냐라는 게 궁금증인데 말씀 좀 해주시죠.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포인트인데 사실 이제 민주당에서 그 부분을 이제 좀 서영교 의원님이 나서서 이거 고발해야 된다, 선거법 위반 중요하다 했을 때는 김건희를 포인트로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김건희가 이제 그 뭐 8억 원 이상을 해먹었다, 주가 조작으로, 이런 것은 이미 이제 구속 기소가 돼 있으니까 이제 지금은 국민들이 다 잘 아시죠. 그런데 남편인 윤석열 씨도 그것을 몰랐을 리가 없다. 그런데 김건희 부인의 도이치모터스 그런 거 전혀 이익 본 것도 없고 손해만 왕창 봤다. 이제 그 부분을 사실은 굉장히 공격을 해서 허위 사실 유포해가지고 유권자들의 표에 영향을 줬고 선거법 위반이다. 이제 이렇게 해서 김건희 특검이 이제 이 사건을, 고발 사건을 이제 쥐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실제로는 이제 윤석열이 처벌받는 거죠. 그런데 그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좀 사실관계에 있어서 명확하게 그게 허위 사실을 거짓말을 했다라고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등등을 이유로 그것은 이제 기소에서 빠졌고, 100% 확실한 게 건진법사를 분명히 알았다는 증거가 있는데 몰랐다 한 것은 명백하다. 또 이제 윤대진 검사 친형 관련해서 뭐 변호사 어쩌고 저쩌고 뭐 그 사람도 같은 특수부에 근무했고 저도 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 변호사도 그렇고 윤대진 검사도 제가 뭐 워낙 잘 아는 운동권 선배고 한데 그것도 100% 증거 팩트에 의해서 거짓말이라는 게 입증이 된다 해서 그 두 개만 뽑아서 이제 이번에 기소를 했는데, 기소했다는 것 자체보다도 사실은 그거는 뭐 벌금 뭐 얼마 나오는 정도 사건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 벌금 얼마 나오는 이 사건의 후폭풍이 엄청난 게 숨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거기에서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벌금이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나오게 되면 이게 이제 범죄 사실로 인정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선거비용 보전받은 것을 국민의힘이 다 국고로 환수해야 되는 문제인데, 우선 100만 원 이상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없어 보입니까? 이 사건의 실질적인 내용은 다 이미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거는 뭐 150%거든요. 유죄 인정 가능성이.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제 김건희 특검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민주당이 많이 주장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관련된 허위사실 거짓말을 했다.
예.
장모 최은순 씨가 돈 해먹은 거 관련된 거짓말. 이거는 뺐어요. 그 좀 다툼이 있을 수 있고, 그 말은 그 김건희 특검 쪽에서 확실한 거 두 개를 뽑아서 기소하자라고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또 했기 때문에 제가 봐도 이거는 다툼의 여지가 전혀 없는 것만 확실하게 했구나. 뭐 벌금 100만 원 이상 나오는 건 굉장히 뭐 분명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윤석열은 대통령직을 3년간 수행을 했고 지금은 감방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것이 유죄가 나오면은 현행법상으로는 국민의힘이 394억 원을 국고로 환수해야 되는 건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소급적으로 당선이 무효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당선이 무효가 된다는 것은 이미 대통령직을 수행하다가 끝이 나서 쫓겨났습니다.
<laughs> 네. 네.
파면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대통령 자리도 없어지는 겁니까? 이건 어떻게 되죠? 지금 우리가 법적으로 해석을 하려면요.
그러니까 이제 법리적으로만 따진다면 2022년 3월 9일 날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었다는 사실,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당선이 무효가 되기 때문에 윤석열 씨가 뭐 그 이후에 이제 5월 10일 날 공식 취임한 것도 무효고 대통령으로서 수행한 것이 뭐 사실상 법리적으로 무효가 되지만 그렇게 되면 엄청난 혼란이 생기겠죠. 그 사람이 <laughs> 네.
왜냐하면 중요한 국가 예, 예.
그렇죠. 국가적으로 뭐 사인했다, 미국 만나서 뭘 사인했다든가 이런 게 다 무효가 되면 안 되니까 이제 그런 것까지 문제 삼는 것은 아니고 또 지나간 기성의 사실은 또 이런 경우에 국가적 이익을 위해서 존중되어야 한다. 그래서 그런 거는 다 유효하게 처리를 하는데 문제는 선거 비용을 보존받은 거. 15% 이상 득표하면은 100% 그 이제 법정 선거 비용 쓴 것은 중앙선관위가 돈을 줬고 그 돈이 390몇억 원, 약 400억 원 정도 되는데 그 돈 받은 것은 무효기 때문에 그것은 반환하여야 한다라는 공직선거법에 특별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문에 따라서 이제 반환을 해야만 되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국힘에서 반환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제 정당에서 이것을 책임집니까?
그렇습니다.
아니면 허위사실 유포한 당사자가 윤석열입니다. 그러면 국힘은 먼저 국고로 환수시키고 개인이 구상권을 윤석열 개인에게 청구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이건 또 어떻게 되죠?
아니죠. 그거는 정당이 받는 그 선거 비용이니까, 예, 그 국민의힘이 납부 의무가 있는 거죠.
예. 그러면은 그래도 정당이 손해를 봤으니까 민사소송 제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 뭐 자기들이 선출한 대선 후보자이지만 그거는 새로운 좀 문제제기인데 재밌는 문제제기네요.
<laughs> 제가 뭐 한번 기발하게 질문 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네네. 그럴 가능성은 있겠죠.
뭐 정당에서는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있는 것이고.
<laughs> 예. 그러나 금액이 워낙 커가지고 어쨌든 국민의힘이 400억 원을 현찰로 토해내야 되는데 국민의힘의 자산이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국민의힘의 존립 자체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사태가 터진다.
예, 이제 그렇게
그것도 이 재판은 또 빨리빨리 하거든요. 이거 뭐 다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년 한 대법원 확정되는 데까지 내년 1년이면 충분할 겁니다.
예, 예. 자, 이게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후보 시절에 이렇게 지금 이제 기소가 되고 재판하고 항소심에서 무죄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희대가 갑자기 뒤집어 가지고 이거를 뭐 파기자판이다 아니면 파기환송이다 이렇게 해버렸는데 그 사건과 비교하면 경중으로 좀 따져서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 한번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 골프를 치러 갔던 그 사람이 단체로 갔는데 그중에 일부만 오려서 사진으로 마치 이 사람하고 했다라는 것에 대한 행위하고 윤석열이 지금 대선 과정에서 건진과 어깨를 이렇게 툭툭 칠 정도로 아주 건진의 정신적 지배를 받았던 사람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법리적으로 법률 전문가가 봤을 때 이것은 행위의 정도에 대해서 경중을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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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벌금이 이제 100만 원 이상인 경우에 그런 선거비용 반환 문제나 이런 게 당선 무효가 되는데 벌금이 100만 원 나올 거냐, 뭐 200만 원 때리느냐, 300 때리느냐, 이제 이게 그런 거짓말의 정도 이런 게 얼마나 강하냐 이런 건데 지금 뭐 건진법사하고 몰랐다 이거는 진짜 애시당초 너무나 말이 안 되고 또 건진법사가 당시 대통령 선거 때 캠프에서 했던 역할이 워낙 또 중요하고 또 대통령 당선 이후에 이제 우리 국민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제 한 3년간 비상계엄 내란이 터지기 전까지 건진법사가 이 국정 운영에 거의 국정농단에 준하는 엄청난 불법 범죄 행위를 자행해서 그 사람 역시 지금 구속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고 이 죄질이 굉장히 나쁜 것에 대한 거짓말이죠. 그다음에 이제 뭐 친윤 같은 그 검사 뭐 후배 같이 일했던 변호사를 소개했다 이런 것도 그 검찰이 갖고 있는 굉장히 악질적인 진해 출신 변호사를 누구한테 붙여주고 그 사람을 또 검찰에서 무혐의나 이렇게 확 봐주고 하는 검찰이 폐지되어야만 되는 너무나 중대한 검찰의 흑역사, 그것과 관련되는 것이고 이것도 뭐 모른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악질적인 거짓말이죠. 거기에 비해서 이제 이재명 당시 후보의 그 발언은 그게 거짓말이다 하더라도 그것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라든가 이런 것은 좀 경미하고 뭐 유동규라든가 뭐 유명한 사람들도 아니고 저도 지금 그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그런 경중에 있어서 굉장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유죄를 설사 인정한다 하더라도 이쪽은 벌금 500만 원이면 이쪽은 뭐 벌금 한 80만 원이나 뭐 50만 원이나 벌금 100만 원 밑으로 처리해도 되는 또는 무죄인 사건이니까 차이가 굉장히 크죠. 그렇지만 그렇게 경미한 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유포 그걸 가지고 대법원에서 희대의 난을 일으키고 지난 6월 3일 대통령 선거에 판을 뒤흔들려고 할 정도로 그 선거법 위반 사건이 갖는 정치적인 어떤 영향력은 굉장히 큰 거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도 조희대가 얼마나 극악무도하게 그 파기환송을 했는지 다시 한번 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윤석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도 사실 그 법원에서 극우적인 법관들이 이제 오는 2월달 정기 인사에서 이재명 대통령 형사재판 5개, 그중에서 또 이제 서울고등법원에 바뀌는 판사가 그 선거법 사건, 나는 재판 열겠다. 지난 10월달 국정감사 때 서울고등법원장 김대웅 씨가 이론적으로 가능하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는 않다라고 말해서 난리가 났는데 그런 것이 현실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어쨌든 여전히 존재를 하거든요. 그것은 이번 이재명 정부 5년간 계속 그 위험은 상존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정권의 어떤 그런 그 사법 리스크를 지금 이 윤석열 국민의힘 쪽이 지금 거꾸로 지금 대치기 당해가지고 그 이제 민중기 이제 특검에 의해서 그래서 국민의힘이 400억 원을 토해내고 뭔가 당의 재정이 파탄나는 어떤 그런 상황까지 이제 몰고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카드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이게 서로 간에 제어할 수 있는 이재명 정부에서 또는 이제 민주당에서 이 국민의힘 쪽이나 또는 법원의 그런 극우적 반란을 제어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카드를 쥐게 됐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굉장히 이게 중요하고 그런 계산을 다 해서 이번 민중기 특검이 마지막 본인의 업무로 이 기소를 결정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 말씀은 이제 좀 더 나가면 이제 정치인들의 발언 그리고 정치인들이 과거에 했던 행위에 대한 것을 본인이 기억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처벌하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개선되어야 되는 이제 선거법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선거법 개정에서 반드시 그 행위에 대한 행위 부분은 삭제해야 됩니다.
예.
그런 선거법을 갖고 있는 나라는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OECD 국가 중에. 굉장히 우리 선거법이 또 뭐 장점도 많고 하지만 너무 엄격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생사람을 잡고 또 선거라는 국민 주권이 발현되는 헌법의 대원칙이 흔들리는 어떤 그런 것까지 이제 이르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행위는 삭제하는 식으로 개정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잘못된 이제 법 하나가 결국 사법부의 이런 독자적인 행위가 오히려 이제 위헌적이고 반헌법적인 사법 독재를 만든 결과를 낳는 사건 중에 하나다.
그렇습니다. 사법 독재를 만드는 거죠. 네네.
어찌됐든 윤석열은 윤석열대로 그 벌였던 이런 이재명 후보와 차원이 다른 부분의 허위사실 유포와 관련해서는 법적 절차를 이제 밟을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이런 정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게 또 굉장히 또 중요한 게 여기 숨어 있는 게 공소시효가 있어요. 우리 아시다시피 이제 선거법 위반은 이게 이제 2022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 발표였는데 선거법 위반은 빨리 이제 이게 법률 관계가 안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6개월이잖아요.
예,
원칙이. 현직 공무원이 선거운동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공소시효가 10년이다. 고예외가 있을 뿐이지 6개월인데 그러면 2022년 3월 9일 날 대선이니까 그해 9월 9일 날 공소시효가 끝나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그로부터 지금 3년이 지났고 지금 뭐 비상계엄 내란이 터지고 지금 와서 이걸 기소해도 공소시효 문제가 없느냐라는 이제 의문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게 문제가 없는 이유는 2022년 3월 9일 날 당선됐지만 두 달 후 5월 10일 날 대통령으로 정식 취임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 때문에 공소시효가 정지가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2개월만 지났고 윤석열이가 올해 4월 4일 헌재에서 파면 결정이 남으로써 이제 대통령직을 상실했기 때문에 올해 4월 4일부터 다시 공소시효가 진행이 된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그럼 지금 많이 지났잖아. 6개월은 지났잖아. 아, 그것도 그렇죠.
8개월이 지났는데요. 예,
그게 아닌 게 이제 김건희특검 그리고 내란 특검이라는 그 특검법이 별도의 조문으로 이 특검법에 따른 범죄 혐의 사실에 관한 공소시효는 이 특검법이 발효됨과 동시에 이 정지된다라고 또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김건희 특검인 경우도 6월 언젠가부터 이제 이 특검법이 발효됨으로써 공소시효가 또 정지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4월 4일 윤석열 파면일로부터 6월 한 10일인가까지 한 두 달 정도가 또 진행되기 때문에 합계 4개월 정도가 진행된 상태고 6개월 중에 한 2개월이 남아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공소시효가 충분히 2개월이 남아 있었고 그래서 김건희 특검이 이제 마지막 활동을 종료하면서 기소하는 것은 법적으로 공소시효 문제가 없다.